계속 했던 운수회사에서 연장을 안 해준다.
음.
다른 번호판 알아봐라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러면 뭐 답이 없는 거죠. 걔네 뭐 교묘하게 장난치니까.
아, 그래요?
저희는 그런 회사는 아예 취급을 안 하니까 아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렇습니다.
그거는. 계속 연장이에요. 그
그 위수탁 계약 맺으면 몇 년, 기본이 몇 년이에요, 사장님?
보통 어, 원래 이런 거 있어요. 그 보호법이라고 있어요. 육 년은 기준 이제 최저로, 위수탁 계약서 쓸 때는 이 년 단위로, 어, 전세 계약서처럼 이 년 단위로 끊어서 해요.
어, 이 년 단위예요?
이 년이 지나면 다시 티오비 받냐 안 받는 거고, 아, 앞에서만 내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매달 지입료만.
근데 만약에 이 년이 지났어요. 계속 했던 운수회사에서 연장을 안 해준다.
음, 음.
다른 번호판 알아봐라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러면 뭐 답이 없는 거죠.
그,
걔네 뭐 교묘하게 장난치니까.
아, 그래요?
저희는 그런 회사는 아예 취급을 안 하니까 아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렇습니다.
그거는 계속 연장이에요. 그 육 년도 지나면 그래도 계속 써요. 별다른 사항.
제가 사고, 제가 사고 안 내고 문제만 안 생기면은 계속 그 연장이 가능한 거죠?
음. 예. 지입비만 꼬박꼬박 내면. 자주 하신 분들은 그런 임대 차보다 진짜 임대 넘버가 더 중요해요.
그 이 시작하는 분들이 오 톤 한다고 하니까 이제 겁내 하시더라고요. 큰 거 하니까.
음.
저도 처음에 그래서 사장님 처음, 저, 처음에 전화했을 때 삼 점 오 톤 마이티 전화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 예.
근데 그 이제 미- 같이 하는 동생들이 형 오 톤 괜찮다. 오 톤 해봐라. 삼 점 오 톤보다 오 톤이 콜도 훨씬 더 많고 매출도 더 나을 거다.
음.
운전 뭐 스틱 뭐 운전 잘 하니까 지- 지금도 지금 화물차 일 톤 차 끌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오 톤으로 초청을 할 거예요.
아, 그거는 그냥 자가용 넘버로.
예, 예, 예.
예. 사장님이 하셨다니까 또 젊으시고 이러면, 어르신들은 처음에 방금 케이스입니다. 이 남양주에서 아까 방금 나가신 분 있어요.
네.
이분이 오돈을 생각하고 오셨어요.
네.
그래서 뜯어 말렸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세요. 저는 이거 하시면 제가 장담하는데 육 개월 안에 만세 부릅니다.
어,
이거 돈, 그분 또 연식 좋은 거에서 자기는 뭐 일억을 예상한대요. 그거 해서 적성이 안 맞았다.
네.
삼 개월만 지나면 사장님 사, 사, 오천만 원 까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만 생각하더니 일 톤을 했다가 이건 언제든지 정리하면 감가율이 적으니까 작은 차는 한번 해보고 결정을 해라.
네.
나중에 이거 정리하고 그거 넘어가도 되고 이게 맞으면 이거 계속 해도 되고. 그러니까 방금 앞에 차 이제 넘버 달린 걸 보여드렸는데 생각해가지고 우노는 기억에서 지워버렸어요.
어,
이게 괜찮은 게 뭐냐면, 이게 인기 있는 게 뭐냐면 십이 년 팔월 제작 이상부터 limit 다 구십 킬로미터 걸려 있어요.
예. 어, 예, 예, 예.
이거 안 걸려 있어요.
맞아요. 예.
어, 일부러 사람들이 십 년에서 작은 톤수도 마찬가지지만 십 년에서 십이 년까지를 선호를 해요.
네.
이 키로수 때문에.
음, 이건 limit 안 걸리는 거예요?
안 걸렸죠.
음.
이런 거는 제가 장담, 이거는 뭐 저 사장님 아니라도 이제 열흘 안에 팔 자신 있어요. 어중간한 연식 적당한 차 사면 엔진오일 많이.
그 엔진하고 미션은 뭐 어떻게 뭐 보증이 되는 거예요, 사장님?
음, 저희 자체적으로 일반적으로 다른 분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, 저희 이 개월에 삼천 킬로미터 해줘요.
예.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, 이 개월에 삼천이요.
어, 이 개월. 그 내에 이상이 있으면 증상이 나타나요.
그쵸.
예, 그거 어느 정도 증상 보라고 그 정도는 해주면 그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
저는 경고등하고 에어컨이 제일 걱정돼요, 지금.
아니, 그 에어컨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저희 뭐 저기서 수리하는 게 밥만 먹고 요즘에 에어컨만 수리하는데 가스만 저 교환했을 수도 있, 저 해야 되고 아니면 모터를 교환해야 될 수도 있고.
그, 아, 그래요? 팬은 돌아요.
예, 그럼 저거예요. 가스예요, 가스.
가스예요.
예.
그게 화물차가 에어컨하고 히터 안 나오면 그 돈이 엄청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.
아이고, 엄청 많이 안 들어요.
아, 그래요?
간단한 거예요.
그래도 꼭 확인해 봐야 될 게.
모터 센서, 간단한 센서일 수도 있고, 뭐 그건 뭐 뜯어봐야 알겠지만 삼 일에 걸쳐 연락되는 분들도 있어요.
네, 네. 아, 예.
어, 이거 하다 하다 또 못해서 또 깜빡하고 넘어가고.
보니까 멀리서도 오시던데, 막.
어, 제주도 있어요.
그 광- 광주에서 오신 뭐 분도 있고 막.
음. 거기는 뭐 매매 상사 없고 뭐 넘버 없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
네, 유튜브입니다. 아, 사진 보고 전화드렸습니다. 차 정리하시는 거예요? 용역이 그 사용 모델이요?